안녕하세요. 홍성자동차의 원유성입니다. 지금 요 시간은 담배차예요. 이거 보면 이제 담배차인데 하여튼 최고 이제 지금 옵션은 이제 최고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태양광 같은 경우는 이제 900W, 그리고 이제 어닝 달려 있고, 배터리는 인산철 800A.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바닥에 온수 보일러가 아닌 전기 보일러로, 전기 그 난방 필립으로 들어가 있고, 무시동 히터 독일 D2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 와서 보시면요, 이게 문을 여시면 이제 이렇게 테이블이, 그리고 이제 어닝 피고 요 내려놓으면 뭐 두 분이나 네 분이 앉아서 간단하게 뭐 식사를 하셔도 되고 커피 한잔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올리면 올려서 이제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시티밴 치고 저희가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화장실도 엄청 크게 만들었고, 이렇게 이제 앞쪽으로 보시면요, 이제 운전석 뒤인데, 운전석 뒤에다가 이렇게 냉장고를 놓고 전자레인지를 넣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제 싱크대. 그러니까 운전석 뒤쪽으로다가 냉장고, 전자레인지, 이제 싱크대를 놓다 보니까 중앙이 이게 화장실이에요. 이제 화장실인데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놨어요. 아예 뭐 둘이 들어가서 샤워할 정도. 그리고 뒤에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이거는 이렇게 잘라 그러면 이게 걸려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잘하고 이렇게 그냥 뭐 두 분이 아니면 세 분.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에어컨을 요게 한 500W 정도 먹어요. 그리고 이제 위에 이제 상부장은 이제 이렇게 걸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도 뭐 이제 간단하게 저기서 주방이 별로 없으니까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뭐 노트북을 올리든 뭐 아무렇게나 올리라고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이렇게 달아놨는데 상당히 시원해요. 여기 이제 5평짜리인데 요 안에서는 춥고 전기도 이제 뭐 한 500W 밖에 안 먹기 때문에 뭐 전기 걱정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뒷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닫으면 여기 뭐 목욕하고 다 돼 있으니까 요것도 이제 뭐 창문 다 열고 이렇게 있으면 두 분이서 아마 편안하게 노시는데 뭐 큰 지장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이렇게 쭉 보시면요, 여기 이제 외부 환기하는 및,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 안에 인산철 800A에 뭐 MPPT도 이제 여기 이렇게 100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물통 같은 경우에도 지금 물통 같은 경우 지금 한 350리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문도 시원시원하게 뚫어놨어요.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요, 여기 이제 에어컨 돌 때 이제 여기 이제 뜨거운 열기 빠지는 곳, 그리고 태양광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300W 3장, 요 정도면은 전기 걱정 안 하시고요. 여름에 이제 에어컨 틀어도 크게 지장이 없어요. 예. 긴 시간 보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